안녕하세요. 일본어 형용사를 긍정에서 부정으로 바꾸는 거요. 어렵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거예요. 정말 간단한 규칙 하나만 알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의 목표는 바로 이 문장. 이 케이크는 맛있지 않아요. 이걸 일본어로 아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쉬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뭘 다루고 있는지부터 알아야겠죠? 바로 い 형용사라는 건데요. 이게 대체 뭔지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이름에 힌트가 다 있습니다. い 형용사는 말 그대로 항상 이라는 글자로 끝나는 형용사예요. 예를 들면 덥다는 暑い, 크다는 大きい. 어때요? 전부 끝이 이로 끝나죠? 바로 이게 い 형용사입니다. 정말 쉽죠?
자, 이제 진짜 핵심입니다. 이 い 형용사들의 부정문으로 바꾸는 거의 마법 같은 공식이 있어요. 딱 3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세요. 얼마나 간단한지. 덥다라는 뜻의 暑い로 해볼게요. 자, 1단계. 마지막에 있는 い를 그냥 떼어버리세요. 그럼 暑만 남죠? 그리고 마지막 3단계. 그 뒤에다가 くない를 착 붙여주는 겁니다. 그럼 끝이에요.
네, 바로 이렇게요. 暑い, 덥다가 暑くない, 덥지 않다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진짜 전부예요. 놀랍죠?
자, 그럼 이 간단한 패턴을 완전히 우리 걸로 만들어 봐야겠죠? 몇 가지 단어로 같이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입에 착 붙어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선수입니다. 크다라는 뜻의 大きい, 大きい. 방금 배운 규칙 한번 바로 적용해 볼까요? 머릿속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맞습니다. 이를 떼고 くない를 붙여서 大きくない. 그래서 문장에서도 대학은 큽니다가 大学は大きくないです. 대학은 크지 않습니다로 자연스럽게 바뀌는 거죠.
다음은 맛있다. おいしい, おいしい입니다. 어? 이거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케이크 문장에 나오는 단어네요.
이제 뭐 감이 딱 오시죠? おいしい는 당연히 おいしくない가 됩니다. 와, 드디어 우리가 このケーキはおいしくないです. 이 케이크는 맛있지 않아요 라고 말할 수 있게 됐네요. 멋진데요? 좋아요. 이 리듬 그대로 좀 더 속도를 내볼까요?
세 번째 단어는 새롭다는 뜻의 新しい입니다. 이건 어떻게 바뀔까요?
네, 정답은 바로 新しくない죠. 그래서 この電話は新しくないです. 이 전화기는 새 것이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요. 패턴이 정말 일정하죠.
자, 연습 문제 마지막입니다. 졸리다는 眠い, 眠い. 이건 뭐 이제 제가 말 안 해도 바로 아시겠죠?
그럼요. 당연히 眠くない입니다. 지금은 졸리지 않아요는 그래서 今は眠くないです가 되는 거고요. 보세요. 규칙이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좀 싱거울 정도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규칙에도 따르지 않는 딱 한 녀석, 일종의 규칙 파괴자가 있습니다. 이건 별표 5개짜리 정말 중요해요.
그 주인공은 바로 좋다는 뜻을 가진 いい, 이입니다. 워낙 자주 쓰는 단어라서 이건 정말 확실하게 알아두셔야 해요. 자, 우리가 배운 규칙대로라면 いくない가 될 것 같잖아요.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건 틀린 표현입니다. 정답은 바로 よくない. 이건 그냥 아, 얘는 특별하구나 하고 통째로 외워두시는 게 제일 편해요.
예문을 보면 더 확실해지죠. 私の車はいいです는 제 차는 좋아요. 지만 이걸 부정할 때는 私の車は良くないです 라고 해서 제 차는 좋지 않아요가 되는 겁니다. 다른 형용사는 다 규칙을 따르는데 딱 이 いい 하나만 良くない가 된다는 것. 이것만 기억하면 예외는 끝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짚어볼게요. 똑같은 부정형이라도 상황에 따라 뉘앙스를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마 일본어 공부하시다가 어? くないです도 있고 くありません도 있는데 뭐가 다르지? 하고 헷갈렸던 적 있으실 거예요. 그 차이를 지금 여기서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핵심은 이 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쭉 써왔던 くないです는요, 그냥 일상생활에서 친구나 동료랑 편하게 대화할 때 쓰는 가장 일반적인 정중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면에 くありません은 좀 더 딱딱하고 격식 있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글을 쓰거나 공식적인 발표 자리에서 주로 사용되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딱 정리해 볼까요? 첫째, 이 형용사 부정은 이를 떼고 くない를 붙인다. 둘째, 하지만 딱 하나 예외. いい는 よくない로 변한다. 셋째, 보통 대화할 땐 しくないです를 쓰고 좀 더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くありません을 쓴다. 어떠세요? 이 정도면 이제 い 형용사 부정형은 완벽하게 마스터하신 겁니다. 현재 시점에 부정형을 마스터하셨으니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가 궁금해지실 거예요. 덥지 않았다처럼 과거의 일을 부정할 땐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오늘 배운 이 くない가 바로 그 다음 문법으로 나아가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계속해서 즐겁게 일본어 정복해 나가시길 바랄게요.